짐이 원하는 건 다 말했을 텐데.
아니야, 형. 원이랑 싸울게. 아이고, 또 이렇게 돈을 듬뿍듬뿍 주시네. 이렇게 돈을 듬뿍듬뿍 주시고. 잠깐만. 그렇다면 복양 달라면 주겠는데? 어? 조공 요구도 되네. 예. 절반을 요구합니다. 좋아. 땅까지 뜯자. 복양. 오. 조공의 땅에 이 정도면 개해잔데?
제안을 수용하겠소.
이걸 수용한다고? 어이, 야씨. <laughs> 조공. 조공 달라니까 진짜 주네?